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오늘도 최지연, 장지연 해설위원과 함께 할 텐데요. <laughs> 자, 오늘 미세먼지도 없고 선수들 호흡하기 좋고 팬들도 콧바람 넣기 좋은 날씨입니다.
아, 정말 중계하기 좋은 날이네요. 이런 날씨에 중계하면 목도 피곤하진 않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영표 빌드업하는 박주영. 박주영 언제나 상대 수비수들을 끌고 다닙니다.
맞습니다. 수비수를 끌고 다니면서 동료들에게 연계해주는 능력이 탁월하죠.
공 잡는 피레스. 로베르 피레스 측면 플레이메이커의 정석이죠.
그렇습니다. 아주 볼을 우아하고 예쁘게 잘 차면서 득점과 어시스트에 기여합니다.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피레스의 볼터치.
네, 오늘 수비 조직력이 너무 어설픕니다.
어우, 경기 초반에 좀 세게 부딪혔는데, 자, 파울은 선언되고 하지만 경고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유상철 헌신적으로 상대 슈팅 차단합니다.
아, 역시 수비력이 좋은 유상철입니다.
자, 주 득점원이 될 수도 있는 코너킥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박주영 동료와 호흡이 좋습니다. 박주영 언제나 상대 수비수들을 끌고 다닙니다.
맞습니다. 수비수를 끌고 다니면서 동료들에게 연계해주는 능력이 탁월하죠.
애슐리 콜의 태클입니다. 자, 피레스. 네, 반칙이죠. Non-Flying Dutchman 베르캄프. 패스를 받는 슛돌이 이강인. 박지성에게 공 건넸습니다. 이강인. 번뜩이는 움직임 박주영. 로베르 피레스. 자, 손흥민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티에리 앙리입니다. 그대로 돌 때려야죠. 슛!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앙리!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자, 올려줘야죠. 아하, 이게 오프사이드에 걸려버리네요. 네, 명백한 오프사이드죠.
손흥민. 자, 공 나갔습니다. 공을 좀 닦고 던져야 될까요? 자, 손흥민의 선택은 어느 쪽일까요? 자, 뿌띠죠? 골키퍼가 공을 그냥 손쉽게 잡아버리는군요. 자, 선수들 간의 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훈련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오늘 패스 호흡이 매우 좋습니다. 자, 박스 안 투입이 필요합니다.
아, 와이드 포지션에선 이런 태클이 필요하죠. 로베르 피레스. 자, 파이널 서드 진입하나요?
네.
앙리! 드디어 포문을 여는군요. 선취골이 터졌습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빠른 타이밍에 과감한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Goal scorer for Arsenal in the thirty-sixth minute, number twelve,
그렇기 때문에 수비진이 잘 준비가 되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Thierry Henry.
어쨌든 멋진 득점입니다.
네. 얼리 크로스를 올릴 때 보통 수비진들이 당황을 많이 하거든요. 좋은 타이밍에서 크로스가 올라왔습니다.
아, 헤딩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한 장면이었습니다.
네, 정말 <laughs> 말 그대로 깔끔한 헤딩골입니다.
데니스 베르캄프. 패스 건네받는 손흥민. 태클 솔 캠벨. 볼 잡는 티에리 앙리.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찬스죠. 아, 막아냈어요.
아, 오늘 키퍼 컨디션 최상인데요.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four minutes of added time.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손흥민에게 넘겼습니다. 박지성이에요. 박주영이 나타납니다. 베르캄프입니다. 자, 패스 플레이가 상당히 좋군요. 아, 크로스 타이밍. 좋은 기회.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자, 바로 이러한 능력.
전반전이 종료된. 자, 이제 후반전입니다. 런던의 북부가 다시 한번 뜨거워지겠습니다. 자, 넘겨받았습니다. 이강인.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토마시 로시츠키. 좋은 기회. 멋진 골을 터뜨립니다. 로베르 피레스.
깨끗합니다. 침착합니다. 정말 군더더기 없는 골이군요.
And the goal for Arsenal in the fiftieth minute, number seven, Robert Pires.
아, 그렇습니다. 이건 정말 연습 때나 나올 수 있는 깔끔한 과정인데 실전에서 적용이 됩니다.
점수차가 두 골차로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아, 센스 있게 태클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Good 태클이죠.
결정적 기회. 박스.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이 선수가 결정지을 때 언제나 평온하죠. 멋진 마무리입니다.
아, 저 선수 정말 슈팅 기술이 좋습니다. 정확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아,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토마시 로시츠키, 조셉 윌로, 한 방에 있는 유비 유상철, 공가로 챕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티에리 앙리입니다. 백패스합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줄만한 곳을 찾는 박지성, 이강인의 터치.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깔끔하게 중원에서 막아냅니다. 자, 뿌띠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패스 받는 솔캠벨. 아, 개인기 좋네요. 관중들이 박수갈채를 보내줍니다. 지금 판단이 좋았죠? 몸을 잘 갖다 댔습니다. 자, 코너킥 차는 선수도 중요하지만 문 앞에 잘 모여야겠습니다.
그렇죠. 코너킥도 여러 전략이 필요하죠.
멋진 골 들어갑니다. 솔 캠벨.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리 싸움 잘 해내고 좋은 위치 선정으로 멋진 헤딩골을 성공시킵니다.
Goal scorer for Arsenal in the seventieth minute, number twenty-three, Sol Campbell.
오늘 많은 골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일방적인 흐름입니다. 차범근에게 공 건네줍니다. 판단 좋았습니다. 자, 차범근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찬스죠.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
골든보이 이강인의 골입니다.
아, 역시 이강인이네요. 기회가 오면 정확하게 꽂아 넣을 수 있습니다.
세 골 차인데요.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공병보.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백힐 잘 넘겼습니다.
아주 절묘합니다.
킹 앙리. 박주영이 나타납니다. 자하, 박주영 찔렀어요.
오, 스루 패스.
빌드업하는 박주영. 열렸습니다. 아주 미세한 차이로 옵사이드가 선언됐고요. 부심과 주심 모두 동의했습니다.
와, 순간적으로 저걸 보네요. 정말 날카로운 부심입니다.
솔 캠벨. 자, 베르캄프. 이영표인데요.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공 잡습니다. 솔 캠벨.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유상철의 패스 끊겼습니다. 읽혔군요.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인저리 타임 이 분, 양팀이 이 분 더 뛸 수 있습니다. 아, 이건 반칙입니다.
아, 지금은 끊어야죠.
아, 이 정도 거리라면 득점을 기대해봤을 텐데 아쉽게 빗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아쉬운 찬스죠. 어, 지금 위치는
반칙 선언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선수는 경기 내내 좀 부담을 안고 뛰어야겠습니다. 경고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어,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
그대로 돌파합니다. 때려야죠. 슛! 멋지게 막아냈죠. 아, 어렵죠. 이 골키퍼 뚫기가. 자, 파이널 서드 진입하나요?
네, 기회죠.
앙리! 드디어 포문을 여는군요. 선취골이 터졌습니다. 찬스죠. 아, 막아냈어요.
아, 오늘 키퍼 컨디션 최상인데요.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자, 키퍼의 아주 놀라운 순발력을 볼 수 있는 장면이었어요.
좋은 기회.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좋은 기회. 멋진 골을 터뜨립니다. 로베르! 결정적 기회. 박스 안쪽 공 떨어졌어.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멋진 골 들어갑니다. 솔 캠벨. 자, 차범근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찬스죠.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 저 선수.